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스킨앤스킨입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를 하시다 보면 피할 수 없는 몇 가지가 있죠. 네, 그 중에서도 단연 손꼽히는 건 유상증자와 3월달에 상폐 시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부분들의 기업들은요, 12월달에 결산을 진행하고 있고, 자, 이 경우 감사보고서는 3월달까지 내야 되기 때문에, 자, 만약에 내가 산 종목이 기한 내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면, 자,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 정지까지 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현재 스킨앤스킨이 감사보고서 제출을 지연이 된다라고 어제 공지를 올렸는데, 회사의 보완과 추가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이유로 제출이 어렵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우리는 정말 생각이 많아지죠. 네, 스킨앤스킨은 왜 감사보고서 제출이 지연이 되는 걸까? 회사 측의 비밀스러운 숨은 악재가 있는 것은 아닐지, 자, 여러분들 불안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영상에서 스킨앤스킨 대응 전략 자세하게 설명 드려볼게요. 현재 뉴지랩파마, 버킷스튜디오, 한국테크놀로지 등 자, 거래 정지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 종목들은요, 배임이나 횡령 같은 숨은 악재들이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라. 이런 악재들이 나온다면 감사의견 적정이 나오지 못할 것이고 어느 날 갑자기 거래 정지 될 것이니까, 자, 여러분들 IR 담당자분들과도 통화를 한번 해보시고 대응책을 마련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제 썸네일 보시겠어요? 썸네일 보시면 뉴지랩파마 거래 정지될 확률이 높다라고 제가 먼저 말씀드렸고, 그뿐만이 아니라 버킷스튜디오 역시나 3월달 거래 정지 조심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국테크놀로지 역시나 자, 감사의견 거절, 거래정지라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거래정지가 되기 전에 자, 우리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알려드렸어요. 저 같은 경우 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기 때문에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매일 저는 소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감사의견 적정이 나올 것인지 이 계획을 미리 답변을 살짝 받았는데요. 자, 하지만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는요, 사실 유튜브 심의상 정확하게 직접적으로 언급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 정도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3월달 거래정지 조심하세요. 악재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정선생 카톡방 들어주신 분들께는 미리 거래정지 발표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대응책 제가 설명 마련해 드렸죠. 자, 그래서 여러분, 내가 산 종목이, 내 종목이 감사보고서 적정이 나올 것인지 불안하다, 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스킨이라고 문자 주시면, 자, 정선생 카톡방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미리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현재 스킨앤스킨 심상치 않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시는데, 자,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점 몇 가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3월 달이 되고 나서부터는 자, 스킨앤스킨이 감사보고서를 잘 냈는지 체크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만약에 제출 시한까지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않는다면 자, 기존 주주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자, 이 회사 문제 있는 거 아닌 걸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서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자, 매도 물량을 쏟아낼 것입니다. 네, 그로 인해서 급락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현재 스킨앤스킨이 감사보고서 제출이 지연이 된다라고 공시를 올렸습니다. 뭔가 조금 이상하죠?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횡령이나 배임 같은 악재를 피하셔라. 자, 5년 연속 영업 손실을 보게 되면요, 상장 폐지 요건을 충족하기 때문에 이런 건 우리 뭘 보면서 알 수 있어요? 네, 재무제표를 보면서 확인하면서 피할 수가 있습니다. 네, 걸러낼 수가 있죠. 하지만 횡령이나 배임 같은 악재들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미리 알 수 있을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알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빠른 정보력이 필수적으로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스킨앤스킨 끝없이 하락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락이 나오는 이유는요, 뭘까요? 네, 숨은 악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스킨앤스킨 우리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숨은 악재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감사보고서 제출이 지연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세 번째는요, 상폐를 당할 종목이 마지막 설거지를 위해서 자, 묻지마 상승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상폐 당할 종목들은요, 뜬금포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앞에서 보여드렸던 한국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 네, 한국테크놀로지 현재 거래 정지인 상태인데, 자, 거래 정지가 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 자, 보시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마지막 불꽃 파티가 나온 후에 자, 이렇게 쭉 빠지면서 거래 정지가 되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오는, 네, 마지막 불꽃 파티가 나오는 묻지마 상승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은 무조건 주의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대응책을 마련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스킨앤스킨 계속된 하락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유, 자, 이유가 다 있겠습니다. 네, 감사보고서 제출이 지연이 된다라고 발표가 되었는데, 자, 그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저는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소식, 정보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저는요, IR 담당자분들과 통화를 할 예정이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어떤 걸 확인하겠냐? 자, 첫 번째, 자, 투자자들이 알지 못하는 악재가 있는 건 아닌지, 네, 추가적인 악재가 있는지 확인을 정확하게 해보겠고요. 자, 두 번째는요, 감사보고서 제출이 지연이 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정확하게 언제 제출을 할 것인지 제가 일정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감사의견 적정이 나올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상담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네, 이런 정보들은요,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싹 다 해드리고 싶지만 자, 유튜브 심의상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네, 채널이 닫힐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숨은 악재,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자, 정선생 카톡방 제가 개설을 했습니다. 네, 카톡방 입장해 주셔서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정선생 카톡방 네, 들어오시면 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한국테크놀로지나 버킷스튜디오, 자, 거래정지 나온다고 미리 카톡방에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자, 거래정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킨앤스킨 역시나 제가 확인이 되는 대로 자, 우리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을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상단 전화번호로 스킨이라고 문자 주시면 정선생 카톡방 입장이 가능하세요. 자, 중요한 건 무료로 제가 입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상단 전화번호로 스킨이라고 문자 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요. 첫 번째 제가 순차적으로 직접 전화를 드릴 겁니다. 종목 상담 가능하세요. 자, 두 번째는요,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타점도 보내드려요. 네 번째는요, 빠르고 정확한 정보 공유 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주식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자, 매매 기법이라든지 매매 패턴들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문자 주시면요, 제가 많은 도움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두 번째죠. 자, 무료 추천 종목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시덥지 않은 종목 보내드리지 않죠. 네, 저 같은 경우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말로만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자, 저 역시 자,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네, 일단은요, 오늘 계좌 보시면 삼성전자, 셀트리온 제약 매수 중이죠. 자, 10%, 27% 수익 중입니다. 여러분, 대형주로도 안전하게 단타 치실 수 있어요. 자, 얼마 전에 뭐가 있었죠? 카카오 있었죠. 네, 30% 수익 실현했었죠. 그 다음에 HLB 지난주 금요일에 매수 들어갔어요. 현재 17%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앱클론과 뉴로메카 재매수 들어갔습니다. 자, 얼마 전에 제가 모트렉스, 앱클론, 뉴로메카 들어가면서 6거래일 만에 28%, 37%, 뉴로메카 51% 수익 실현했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재매수 들어가면서 앱클론 21%, 뉴로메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자, 뉴로메카 무려 70% 수익 중입니다.
엄청나죠? 누리메카 너무 사랑합니다. 자, 이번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빠르게 대응해주세요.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큰 수익을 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정선생과 함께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보고 싶다, 정선생 카톡방 입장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를 간단하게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이나 자, 단타라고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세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무료로 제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증권사에서 8년 이상 재직을 했고 주식을 10년 이상 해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그리고 증권사 IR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른 정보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는 거죠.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자고요. 대신에 여러분 제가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있지만 사실 무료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조금씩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시간 양해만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 보내주세요. 네, 스킨앤스킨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저는 IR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소식과 정보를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거래 정지가 되는 건 아닌지, 자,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저는 상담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요, 대응책 마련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은요, 정선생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네, 혼자서 어려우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 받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상단 전화번호로 스킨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로 정선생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네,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채팅방이니까요. 자, 부담 없이 참여해 주시고요. 카톡방 참여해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